안녕하세요 여러분, newgarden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찬바람을 간단하게 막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겨울엔 추위 때문에 하루 종일 난방을 켜고 지내는데요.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외풍을 잘 막아야 집안 온기를 유지하고 난방비도 절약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풍지판과 백업제, 일명 가래떡 스펀지라 불리는 제품을 이용해서 창문 외풍을 간단하게 차단했어요. 풍지판은 다이소에서 1,000원에 판매하는 제품을 구입했고, 백업제는 동네 철물점이나 인터넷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저는 인터넷에서 주문했는데요. 인터넷으로 주문하실 때는 창틀의 사이즈를 잘 확인해서 조금 크게 주문하시는 게 좋아요. 백업제는 말랑말랑한 재질이라 딱 맞는 사이즈보단 조금 큰 사이즈를 끼워 넣는 게 바람을 확실하게 차단해 줍니다. 설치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먼저 풍지판 뒷면에 이형지를 제거하고 아래 위쪽 모두 정확히 붙여주세요. 그리고 샤시 틈에 백업제를 그냥 손으로 꾹꾹 눌러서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계속 이어가며 밀어 넣어주시고 남는 부분은 칼이나 가위로 잘라서 마감해주세요. 백업제의 장점은 말랑말랑한 재질이라서 자르기가 쉽고 접착할 필요 없이 끼워 넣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탈부착이 쉬워서 설치가 매우 간단하다는 점이에요. 또 가성비 좋고 단열 효과도 아주 뛰어나며 한번 구매로 재사용도 가능합니다. 반면에 이 제품의 단점은 설치하면 창문을 열 수가 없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뺐다 끼우기가 쉽기 때문에 환기 시 빼서 창문을 열고 다시 눌러 끼워주면 됩니다. 탈부착이 조금 귀찮을 수는 있지만 크게 복잡하거나 오래 걸리진 않으니까 가성비와 확실한 단열 효과를 원하신다면 설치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최초 설치한 뒤에 백업제에 네임펜 같은 걸로 순서를 표시해두고 환기한 다음에 표시한 순서 그대로 다시 설치하면 좀 더 쉽게 탈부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귀찮더라도 가끔 환기시키지 않으면 창틀에 습기가 차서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니까 건강을 위해 종종 환기시키며 건강한 겨울 따뜻하게 보내세요. 지금까지 겨울철 외풍 차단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